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거는 롯데에서 나오는 돌아온아우터 통갈비 통닭 맛에서 닭다리 스낵하고 또 비슷한 그런 거 같은데 또 새롭게 포장을 바꾼 건지 아무튼 뭐 신기해가지고 좀 미니 사이즈로 된 닭다리 모양으로 된 스낵 한번 사봤어. 롯데에서 나왔는데 털어먹는 one hand 스낵이래 여러분들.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기 편하게 털어서 먹어라 이거지. 과자 52g에 265칼로리고 왕갈비 치킨맛 소스 14%. 이것도 옥수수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설탕, 해바라기유, 뭐 갈비 치킨 맛, 뭐 이런 왕갈비 그 치킨 맛 소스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맛을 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트륨이 210mg에 11% 이렇게 들어있고요. 탄수화물 36g에 11%, 콜레스테롤이 0.2g 0%, 단백질 2g 4%, 지방이 8g 15% 이렇게 들어있어서 특급 가성비, 단돈 1,000원에 즐기는 특급 가성비네 여러분들. 닭다리 모양 스낵 알차게 들어있는데 닭다리처럼 그 안에 속이 빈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옥수수를 완전히 튀긴 그런 닭다리 모양인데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그냥 봉지채 이렇게 입에다가 털어서 먹어도 되는데 손에 들고, 근데 요거 하나씩 그냥 일단은 맛을 보도록 할게요. 돌아온아우터. 단짜단짜한 그런 느낌이야. 그 고소한 전형적인 그 콩과자 있잖아요 여러분. 옥수수에 그 콩과자 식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 이건 시즈닝보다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시럽처럼 이렇게 뿌려진 그런 맛이라서 확실히 씹다 보면 약간 매콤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 간장의 그 짭조름한 그런 치킨 맛이 이렇게 느껴져 가지고 아주 감칠맛이 아주 제대로 살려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먹는 것도 뭐 괜찮지만 확실히 one hand로 들고 그냥 왕창왕창 씹어 먹어야지 더 맛있는 그런 맛이 강하게 이렇게 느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주 바삭하고 괜찮은데 여러분들 먹을수록 고소한 맛이 어린 친구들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깜찍한 맛, 아주 괜찮은데 씹을수록 아주 감칠맛과 그 짭조름한 맛이 아주 고소하게 아주 진짜 강하게 느껴지네 씹을수록. 아무튼 여러분들도 눈에 보이시거나 동네 마트 가서 눈에 띄시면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볼 만한 그런 돌아온아우터. 사이즈도 너무 크지 않아 가지고 그냥 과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기회 되시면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력 있는 맛인데 아주 감칠맛이 제대로인데.